안녕하세요, 에코쌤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겨울용 모자를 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블루톤 장갑을 한번 해볼 거예요. 큰 틀은 모자랑 비슷하겠지만 그래도 핸드페인팅용 블루톤 쓰는 방법과 간단한 명암 정도는 충분히 연습용으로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번 영상을 보시고 좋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베이스 컬러는 장갑보다 연한 색이면 상관없습니다. 먼저 장갑의 사이즈를 정해주세요. 그리고 손목이 될 부분 이렇게 나누어 주시고요. 가운데 부분을 넓게 일자로 그어주신 다음 양옆으로 C를 그리면서 사이즈를 키워주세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될 부분을 이렇게 붓을 닦고 하얗게 여기 손목 부분을 칠해주세요. 1차 스케치 끝나고 큐어링 해주세요. 큐어링 되어 나왔다면 한 번 더 똑같은 작업을 해주세요. Two coat을 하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요. 이제 명암을 한번 넣어 볼게요. 명암을 넣을 때는 전체 블루 컬러를 가볍게 묻혀주시고요. 브러쉬는 앵글 브러쉬 했어요. 한쪽만 뾰족한 부분에 진한 블루를 묻혀주시고요. 제일 먼저 컬러 톤을 보기 위해서 목 쪽으로 한번 살짝 힘을 빼고 밀착시켜서 가볍게 쓱 장갑 아랫부분을 한번 형태를 따라서 가볼게요. 엄지손가락 아랫부분, 핀 큐어로 한 5초에서 10초 정도 큐어링 해주세요. 한 번 더 줄게요. 엄지부터 붓을 아래쪽에 뾰족한 부분으로 C를 그리면서 점점점 위로 올라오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겠죠. 갔던 데 또 가지 마세요. 이게 밀리거든요. 갔다가 점점점 위로 쓱쓱쓱 목 부분도 다시 한번 쓱. 여기서 조금 더 명암을 줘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찐 남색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걸로 포인트 되는 지점만 가볍게 살짝 아랫부분에 살짝, 경계는 나중에 풀어줄 거예요. 붓을 닦고 여기 경계 부분을 가볍게 툭툭 치시던지 쓸어주시던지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스카이 블루를 들고 와서 살살살 큐어링 들어갈게요. 가운데에 눈꽃 모양을 하나 그려줄 건데요. 눈꽃 모양은 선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모양 아무거나 그려주세요. 니트 모양을 또 그려줄 건데요. 중간 명암 줬던 걸로 줄게요. 눈꽃을 살짝 피해서 모자보다는 훨씬 수월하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 장갑처럼 굵은 라인을 한번 따주시고 메탈릭 젤로 얇게 한번 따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모자에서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그것도 참조 부탁드릴게요. 무광까지만 느낌 한번 볼게요.
매트까지 되어서 나왔는데요. 이 위에 글리터만 입히면 되겠죠. 모자와 장갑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심플하기 때문에 명함 연습하기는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모자에서 이미 많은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장갑을 하시면 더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핸드페인팅 네일이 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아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